그라인더를 하나 구매했습니다. 제품은 계양 DG 팔오공 V 모델이고요. 이 모델이 속도 조절이 된다 그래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. 하다 보니까 한 칠, 팔만 원대까지 구할 수 있는 제품이더라고요. 일반적으로 쓰는 모델들보다 이거 팔오공 V 모델들이 조금 큰 느낌이에요. 좀 길고, 그라인더 사용을 어디 자르고 하는데 많이 쓰지만 정비하면서는 대부분이 연마할 때 사용을 하고요. 또 이런 브러쉬 같은 것들, 뭐 가스켓 벗겨내거나 그럴 때 쓰려고 그라인더를 하나 샀습니다. 일반적으로 그라인더들이 힘이 좋으니까 작업을 하면서 부하가 세게 가해지면은 팍팍 튀거든요. 그런 것 때문에 아 조금 파워를 좀 낮춰서 쓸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좀 몇만 원 더 비싸더라도 속도 조절이 가능한 제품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속도 조절이 잘 되는지 한번 작동을 해보겠습니다. 우선은 가장 약한 파워로 한번 켜볼게요. 사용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사용은 이런 브러쉬를 사용을 할 거고요. 이거는 지금 실린더고요. 이쪽 면은 헤드가 부착되는 면이라서 작업을 할 때 여기 지금 가스켓 자국이 이렇게 묻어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울퉁불퉁하고 이런 거 폴리싱 할 때 그라인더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. 요거 작업을 하는 걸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확실히 이 속도 조절이 가능하니까 사용감이 확실히 편합니다. 풀 파워로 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하면은 풀 파워로 하게 되면은 회전하면서 부하가 세게 걸리는 데서 막 손이 제어가 힘들기 때문에 적당히 한 삼 단 정도 쓰면은 적당할 것 같아요. 속도 조절도 생각보다 섬세하게 잘 되고 있고요. 뭐 어느 한 구간에서 뭐 빨라지거나 그렇지도 않고 굉장히 나름 또 일 단은 굉장히 속도가 굉장히 저속이어가지고 그 원형 사포 같은 거 접착식 그런 걸로 연마할 때 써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고, 여차하면은 여기다가 스폰지 패드 연결해서 조금 힘은 딸릴 수 있겠지만 광택 비스무리하게 또 흉내도 낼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. 굉장히 저렴한 제품만 써오다가 이번에 욕심을 한번 내봤는데요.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